EBS 수능특강 영어 이십삼 강의 exercise 삼 번 지문 분석 들어갑시다. 먼저 간단하게 우리말 내용 적을 건데요. 어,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은 되게 간단한데 중간중간에 조금 뭐 사진 관련돼서 좀 용어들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서 어, 이게 뭔 소리야 이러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자 하는 얘기는 동일했어요. 자, 사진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나타내는 객관적 복사본의 역할을 한다. 자, 객관적인 들어갔어요. 주관적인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 대상을 나타낸다. 포인트 잡으시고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the arrangement. arrangement라고 하는 것은 정렬, 정리, 배열. 여기서는 배치로 할게요. 자, 무슨 배치? 사물의 배치. 자, 여기 나와 있는 they는 사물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things를 받은 거예요. 그 사물들이 appear, 나타나다 또는 보이다 라는 표현이죠. 아, 사물들이 보여지는 대로, 사물들이 보이는 대로 사물들을 배치하는 것은 주어. 자, 동사는 is예요. is called 뭐뭐라고 불리워진다. 맞죠? 자, 원래는 called가 오형식이죠. 오형식으로 call이 쓰일 때는 어떻게 쓰이나요? 뒤에 목적어가 오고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는 거죠. 명사를 목적격 보어라고 부르다. 맞죠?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부르다. 목적어가 사라졌으니까 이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본다? 목적격 보어라고 볼 거예요. 자, 그러면 목적격 보어라고 불리워진다. 자, 주어가 사물의 배치는 뭐라고 불리워진다? Pro-filmic event. 그대로 한번 적어보세요. 촬영 전. 카메라 촬영 전. 카메라 앞 준비 작업이라고 불리워진다. 여기 prior to 뭐죠? 뭐뭐의 앞에라고 하는, 뭐뭐의 전에라고 하는 뭐죠? 전치사요. 전치사 뒤에, 자, 전치사 뒤에 당연히 뭐가 와야 된다? 동명사 와야 되겠죠. 근데 동명사 앞에 나와 있는 명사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의미상의 주어라고 보는 것이 해석상 굉장히 어렵지 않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이 부분 그래서 자, 음, 이렇게 한번 잡아봅시다. 자, prior to 할 때 prior to 전치사 뒤에 뭐가 걸렸다? being made가 걸렸다. 근데 그 앞에 있는 the exposure 하면은 노출이라고 하는 명사로 잡을 것이고, 자, 쌤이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사물이 보여지는 대로 사물을 배치하는 것은, 근데 뭐 하기 전에? 자, 그 노출이, 그 노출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러니까 사진을 찍기 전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물이 사진 찍히기 전에 사물이 보여지는, 나타나 있는 그대로 사물을 배치해 두는 거, 이걸 뭐라고 불리운다고요? 뭐라고 부른다고? 촬영 전 카메라 준비 작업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야. 자, this condition. 자, 이러한 상태는, 이러한 상태는 results in 뭐뭐를 초래하다, 뭐뭐를 초래하다, 뭐뭐를 뭐뭐로 이어진다, lead to cause 이렇게 바꿨을 수 있어요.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자, 뒷부분에 the, the principle of recognition. 자, 인식의 원리를 초래한다. 인식의 원리를 낳는다. 무엇에? 사진에서의 사진에서의 인식의 원리를 낳는다. comma which 할 때 이 which의 선행사는요, 바로 사진의 which의 선행사는 사, 인식의 원리를 받는 거예요. 자, 이 인식의 원리란, 자, 이 자리에 오형식 형태의 allow가 왔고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왔다. 맞죠? document라고 하는 것은 사실적 기록이라고 볼게요. 사실적 기록. 자, 의미를 잡으시면 이러한 상태는, 그러니까 어, 사진 찍히기 전에 사물이 있는 그대로 배치되어 있는 바로 이 상태는 뭐를 초래한다? 사진에서의 인식의 원리를 초래한다. 그리고 그 인식의 원리란 우리를 뭐하게 한다? 그 이미지들이 사실적 기록으로서 기능하게 합니다. 그죠? 사진에서의 사진을 배치 있는 그대로 놔두는 것은 사진에서의 인식의 원리를 초래하고 이런 이미지들 자체가 사실의 기록으로서 기능하게 한다. 무슨 얘기예요? 사진은 사실 그대로야 라는 걸 인식할 수 있게 한다라는 이야기야. 조금 더 부연해 볼게요. 자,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 the argument, 자, 주장인데요. 뭐 하는 주장이냐? 자, 어, 사진의 realism, 뭐요? 사진의 사실주의. 사진의 사실주의. 사진의 사실주의에 대하여 뭐야? 여기 for가 있으면요. 이 자리에 against가 들어가 버리면 안 된다. against는 반대하는 거고요. 얘는 찬성하여, 뭐뭐에 찬성하여 라는 표현이야. 자, 사진의 사실주의에 찬성하는 주장은 이렇게 보면 돼요. 사실의 사진의 사실주의를 찬성하는 주장은 is indisputable. 자, 뭐 할 여지가 없다? 반박하다. dispute가 반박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근데 앞에 in이 붙었으니까 반박의 여지가 없는, 반박의 여지가 없다. 사진이 사실이라는 거 누구도 반박할 수 없어. 자, 사진이 사실이기 때문에 부연 설명이야. 경찰도 사용하잖아. 사진을 뭐 하기 위해서? 구분하기 위해서. 그쵸? 구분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자, 부사적인 용법 목적이 되는 거고요. 자, 구분하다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됐죠. 구분하다, 구별하다. 뭐를요? 개인들을 식별하다, 구분하기 위해서 사진을 사용한다는 거야. 왜? 그들은, 자, they, 어, 그들은 기록하거든. 뭐를? 여기 나와 있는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사진이 되는 거예요. 사진은요, 기록해주거든요. 뭘 기록해줘? 외모를 기억해주거든요. 외모, 맞죠? looks로 바꿨을 수 있다. 외모는 looks로 바꿨을 수 있고요. 외모를 기록하거든요. 무엇의 외모요? 특정한 개인들의 외모를 보여주거든요. Similarly, 비슷하게, 이와 비슷하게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Similarly라는 연결어 보시고요. 자, 비슷하게 이와 같이 자, 사진인데요. 어디로부터의 사진이냐면 from family albums, 가족 앨범으로부터의 사진들이 있잖아요. 그것은 게시되어 있는 거예요. 자, 뭐 하기 위해서 게시되어 있는 거야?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To try to 동사 원형. 자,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되겠죠. Try to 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이때 locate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위치시키다 라는 표현인데요. 여기서는 찾다로 볼게요. 찾기 위해서 뭐를? 잃어버린 가족 사진, 가족 멤버들 그리고 친구들을 찾기 위해서 가족 앨범에 게시된 사진들, 사진들이 게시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이후에 가족 사진을 가지고 사람을 찾았냐면 쓰나미 이후에 이천사 년에 있었던 쓰나미 이후에 그리고 자, 이 어떤 공격 이후에, 그치? 음, 알카에다 세계 알카에다 공격, 세계 무역센터를 공격했었던 그 사건 이후에 가족들이 막 실종되고 했을 때 이 가족 사진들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맞나? 이렇게 요거를 확인하는 데 쓰였다라고 하는 거지. 자, 이러한 의미에서 본다면, 그렇다면 이러한 의미에서 보자라는 거지. 이러한 의미라고 하는 것은 사진이 사람을 구별해내고 식별해내는 데 사용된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the very process 뭐예요? 바로 그 과정. 자, 매우 아니에요. 바로 그 과정. 무슨 바로 그 과정? 사진 photography 이렇게 잡는데 여기서는 그냥 사진 말고요. 이제 사진 제작이 어떻게 되는지 조금 자세하게 나올 건데요. 사진 제작의 바로 그 과정. 근데 그 사진 제작의 바로 그 과정 뒤에 나와 있는 컴마는 동격의 컴마라고 보시면 돼요. 자, 동격의 컴마야. 자, 그래서 뒷부분은 사진 제작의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화학적인 그리고 광학적인 trace라고 하는 거는 원래 자취라는 표현인데 여기서는 기록으로 갈게요. 화학적 기록, 그 다음에 광학적 기록이야. 사물의 화학적 그리고 광학적 기록이라는 사진 제작의 바로 그 과정. 자, 또는 또는 자, 이제는 두 번째 주어가 되는 거예요. 얘를 주어 일이라고 잡으시고, 자, or the association. 자, 이 부분을 주어 두 번째로 잡을게요. 자, 그럼 이제 동사가 오겠죠. 자, 그럼 동사는 뭐로 잡을 것인가? 자, 연상 or 아, 그러네요. 자, 얘는 지금 뭐냐면은 or이 얘 아니면 얘 그랬으니까 뭐로 잡았어요? 단수로 잡았다라는 거. 요거 수일치 되게 조, 주의해야 되겠네. 요거 단수로 잡았다라는 거야. 요 과정이나 아니면 요 과정이기 때문에. 그치? 연상의 과정이란 얘기지. 무엇에? Iconic and indexical sign이라고 하는 요거 몰라도 전혀 상관없어요. 어쨌거나 이런 어떤 상징 표시 를 합쳐놓은 이런 연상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 부분 형광펜 칠게요. Lend support to, lend support to 이거 무슨 뜻이냐면 자, 뭐뭐에 신빙성을 더해주자. 뭐뭐에 신빙성을 더해주다 또는 무게를 더해주다. weight 정도로 바꿨을 수 있겠다. 힘을 더해주는 거죠. 자, 무엇에 힘을 더해주냐면 common sense니까 상식적인이죠. 상식적인 관점. 무엇에? 어, 음, 사진에 literal 하면 무슨 뜻이요? 에, literal 하면 있는 그대로의 있는 그대로의 사진이라는 또는 objective copies 뭐예요? 객관적 복사본 이라는 요거 동격으로 잡으시면 돼요. 사진의 상식적인 관점에 신빙성을 더해줍니다. 그러니까 사진의 이런 어, 과정 자체가요. 음, 사진의 과정 자체가 사진을 있는 그대로 보는, 보게 해주는 상식적인 그 관점에 무게를 실어주고 객관적인 사실을 그냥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복사본이야 라는 이 내용에 어, 무게를 더해준다라는 거죠. 다음으로 가보니까 even if 비록 뭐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do not fully understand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바로 전에 읽었던 사진의 무슨 화학적인 광학적인 뭐 이런 부분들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잖아. 근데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여기 involved는요 포함된이라고 해서 이 자리에 involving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포함된 과정이요. 그러니까 사진 찍는데 포함되어져 있는 과정을 우리가 전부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자, 뭐 할 때 우리가 볼 때 사진이라는 걸 볼 때 우리는 자, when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이제 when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깨닫습니다. 자, 이 부분이 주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사진 찍는 과정을 백 퍼센트 이해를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that 이하를 깨닫게 됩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 좀 볼게요. 이미지. 자, before 여기서 원래는 전에라는 표현인데 우리 앞에 있는 이미지. 우리 앞에 있는 이미지가 사진이잖아. 그러면 그 사진이 is tied to 뭐뭐와 연결되어 있다.
뭐와 연결되어 있어? 사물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지. 어떤 사물이요? 그것이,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이미지를 가리킨다. 그 이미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바로 그 사진 말이야. 그 사진이 보여주고 있는, 그 사진이 보여주고 있는 이미지가, 자, 그 이미지가 그 이미지로 그대로 갈게요. 그 이미지가 보여주고 있는, 나타내주고 있는 사물과, 사물과 우리 앞에 있는 그 이미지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사진에 사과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과다라는 그 이미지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Truth claims 뭐냐면 진실 주장. 진실 주장. 자, 뭐된 attached는 동사가 아니고, 자, 진짜 동사는 뭐다? Turn on. 이 부분이 동사가 되겠고요. attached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photographs까지 이렇게 묶어볼게요. attach 하면은 부착하다 이런 표현인데요. 부착되어진, 부착되어진, 덧붙여진 이런 뜻이에요. 부착되어진 어디에? 자, 이 자리에 attaching 들어가면은 능동이니까 목적어 있어야 되는, 지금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쵸? 아, 사진에 부착되어진, 사진에 첨부되어진 진실 주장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로, 자, turn on. 형광펜 합시다. turn on 무슨 뜻이다? 뭐뭐를 중심으로 하다. 뭐뭐를 중심으로 하다. 뭐를 중심으로 하냐면 이러한 인식을, 이러한 인식을 중심으로 합니다. 대체로 이러한 인식을 중심으로 합니다. 다시 사진에 부여된 진실 주장은 대체로 이러한 인식을 중심으로 합니다. 이러한 인식이라 함은, 자, 이러한 인식, 요거 좀 중요하네요. 이러한 인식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이러한 인식이라 함은 뭐라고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이미지가 여기부터 that 이하 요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보면 돼요. 이러한 인식은 바로 이 부분이야. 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이미지가 그 이미지가 나타내주고 있는 바로 그 사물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인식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추상적이고 좀 뭐가 좀 어렵다라는 느낌이 딱 들었을 거야. 그런데 얘는요, 핵심 내용이 변함이 없어. 사진은 사실 있는 그대로를 반영해주고, 그치? 음, 객관적인, 그치? 객관적인 복사본의 역할을 한다.